시편 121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121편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시편 기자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은 산을 향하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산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를 의지하고 있다라고 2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은 아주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특별히 이 지역은 해발 800m의 높은 고지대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적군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눈은 산을 향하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산 또한 외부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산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에 자신의 삶을 맡겨드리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 되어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실족치 않게 하시기 위하여 졸지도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성품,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한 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인도하심이, 그리고 또한 영원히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는 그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악한 것들은 우리의 삶을 도사리며 우리를 공격하기 위하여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왕 되어 주시고 창조주 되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사모하며 나의 현실의 삶 가운데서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외쳐지는 이 기도와 찬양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 은혜의 열매들이 충만하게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경험되어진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